이 불상이 유명한 것은 사면에 불을 새겼기 때문이거든요. 근데 이제 바닥에 이 기둥을, 건물 기둥을 보면 저기 보면은 두 개 사이에 기둥에 공간이 있죠. 그러니까 여기 정문이 있었던 거예요. 그러니까 가운데 중앙으로 오는 부분에는 정문이 있었고, 여기 또 이렇게 기둥이 있고, 자세히 보면 뒤쪽까지 이렇게 기둥이 돌아옵니다. 문이 이렇게 사면에 뚫려 있는 거 봐서는 이 사면 쪽으로 다 예배할 수 있게 만들었던 것 같아요. 근데 왜 그러냐면은 이 각자 여러 가지 불상을 새겨가지고, 이 불상도 왜 공부 잘하는 불상이 있고 병 고치는 불, 부처가 있고 뭐 등등 약사여래 같은 건 이제 병 고치는 것이고, 전문 분야가 다르기 때문에 여러 가지가 생기거든요. 그래서 그 다시 뭐지? 그리스 신화 열두 신이 다 전공이 다른 것처럼 그 여러 가지 전공이 다른 이제 저기 보살이나 부처님들이 계신 걸 알 수가 있어요. 근데 저는 이제 그걸 얘기하려는 게 아니고, 이쪽에 불을 자세히 보면은 이 오른쪽에 있는 이 보살은 저 앞에 있는 좀 이렇게 희미하게 많이 마모가 돼 있지만 대체적으로 앞에 있는 삼존불하고 비슷하게 비슷한 형태의 조각이에요. 몸이 좀 더 빳빳해지고 그 하긴 했지만 어쨌든 저런 저 앞에 유형하고 맞추려고 했어요. 근데 제일 재미난 게 여기인데, 여기 지금 거의 못 보실 것 같은데 이 색에다가 마른 흔적이 있거든. 여기도 보면. 그래서 여기도 아마 팔려고 했던 건지 아니면 얕은 부조로 했다가 지금 마모가 된 건지 잘 모르겠는데, 이거를 보면은 처음부터 이걸 동시에 만든 건 아니에요. 자, 지금 삼존불 뒤로 왔는데 뒤에 있는 불상을 보면 얼굴은 참 박력 있게 크게 크게 생겼어요. 근데 얼굴 자세히 보시면 어, 고려시대, 그러니까 우리나라 사람 같은 얼굴은 아니지만 그래도 앞에 불상보다는 조금 더 이렇게 토착화됐다는 걸 볼 수가 있죠. 어, 뭐 보는 사람에 따라서는 뭐 그냥 간다라 형태 아니냐고 볼 수도 있을 것 같은데, 약간 퉁퉁한 거라든가 이런 거 보면 약간 변했고, 그 다음에 이제 아래쪽을 보면 선을 되게 단순하게 처리했어요. 근데 얼굴은 어떻게 잘했는데 앞에 부분은 굉장히 단순하게 만들었거든요. 근데 이게 어떻게 보면 추상적으로 한 것 치고는 요즘 현대인들이 보면은 오히려 더 이렇게 생략과 어떤 상징성 느끼게 하는 거 보면은 더 괜찮아 보이는데, 옛날 기준으로 하면은 이제 옷이라든가 이런 라인을 따라가는 게 앞에는 좀 단순하게 했어도 그래도 형체가 있고 라인 따라가는데, 이건 그냥 뭐 이렇게 해갖고 그냥 뭐랄까 옷자락 그리기 힘들어서 그냥 이렇게 막 뭉개버린 형태 같이 보이거든요. 제가 감히 이렇게 말하면 좀 미안하지만, 근데 이제 이런 게 요즘은 더 좋-, <laughs> 요즘은 더 히트를 치는 세상이긴 한데, 예술적 감각이 뛰어나서 하신 건지 조금 실력이 딸려서 하신 건지 모르겠는데, 솔직히 저도 모르겠어요. 왜냐하면 얼굴 윗부분은 그 정도 실력 아닌 것 같은데 아랫부분은 되게 이렇게 좀 뭉갰어요. 그리고 만화 같은 거 보면 유화처럼 이렇게 섬세하게 안 그린 것 같아도 잘 그린 사람은 티가 나거든요. 요걸 보면 꼭 그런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, 손가락이나 발가락 좀 이상한 거 보면은 대강 만든 것 같기도 하고, 근데 대강 만들었는데도 뭔가 좀 만화가 일부러 그런 것처럼 좀 보이기도 하고 그런 게 있습니다. 그러나 아무튼 앞에 저 요가 자세인데, 음, 글쎄 이거 정말 판독하기 어려운데, 어쩌면 얼굴 윗부분 조각한 사람하고 밑에 조각한 사람이 달랐을 수도 있어요. 아니면 위에 조각하다가 중지된 걸 나중에 딴 사람이 다시 했. 좋게 보면 과감한 생략과 캐리커처가 돋보이는 작품이고, 어떻게 보면 뭐 만들다가 <laughs> 못 만든 거고, 그런데 그건 우리가 중요하지 않고 그냥 느끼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이제 굴불사지 삼존불 정면에서 오른쪽에 있는 불상인데, 제가 저기 아까 그 인도 약간 물을 먹은 것 같다라고 했지만, 근데 여기서 간다라 미술하고 제일 닮은 건 오히려 이거예요. 가만히 보시면 그 몸매라든가 신체 비율, 그리고 굉장히 단순한 것 같지만 저 선 내린 거 이런 거 보면은 오히려 이게 간다라 불상에 더 비슷합니다. 뭐 그게 시대가 지났다고 해서 점점 토착화되고 그런 건 아니니까 나중에 새겼다고 해도 예술적으로 뛰어난 건 오히려 이거 같아요. 저 아래 기둥은 처음부터 만들어 놓은 건지 나중에 따로 붙인 건지 모르겠는데 따로 붙인 것 같은데, 아무튼 어, 여기 저렇게 기둥 받침대를 붙였다는 건 이 두 조각이 잘 만들었기 때문에 역시 감동이 오기 때문 아니겠어요. 그래서 그게 참 종교, 제가 르네상스나 중세 이런 걸 봐도 좀 이상한 게, 조각이라든가 형태라는 거는 신앙심으로 보는 거잖아요. 그래서 저 뒤쪽에 있는 좀 투박한 것도 또 어떻게 보면 신앙심이 생기고, 아니면 이게 뭐 약사라든가 비로자나불이라든가 뭐 병 고치는 거라든가 그런 게 중요할 것 같은데, 이게 또 잘 만들어야 또 종교심이 또 생기기도 하는 것 같아요. 밑에 이제 기둥 받치고 특별 대우 한 걸 보면 확실히 요게 실력 있는 사람이 한 건 맞아요. 그리고 배경을 보면 돌도 굉장히 많이 깎아냈죠. 그래서 예술적으로는 아주 뛰어난 작품입니다. 여기서.